뽀구미 뚱땡이.
너네 이렇게 잼민이 같이 놀릴래? 어? 뽀구미 뚱땡이! 언니, 언니, 언니! 뽀구미 못생김! 하니까 사람들이 다 잼민인 줄 알았잖아, 니네를.
환불해주세요.
아! 진짜 짜증나, 진짜!
안녕, 유튜브 구독해.
아, 오늘 늦었으니까 오늘 생얼로 킬게.
안녕하세요.
잠깐만.
홍주름님, 안녕.
박힌 망둥어 닮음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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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그게 뭔 소리예요? 처음 들어보는 말이에요?
1시간 밖에 방송하네. 다이어트 중이니 구미야.
너네 내가 오늘 방송 짤방한다고 1시간만 한다고 막 서운해하거나 그러는 건 진짜 에반 게, 나 원래 오늘 휴방날이야. 일주일에 2번은 쉬어야 될 거 아니야, 사람이. 지금 1시간이라도 방송하러 온 거야. 공짜 음식 먹으려고긴 한데, 아니 어쨌든 니들도 좋은 거잖아.
그냥 먹어서 좋아 별 생각 없어.
1시간만 방송하지 말고 더 하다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지. 휴방날인데 방송 킨 거니까 뭔 말인지 알죠? 뽀구미님, 여기 시청자들은 왜 자꾸 뽀구미님 놀려요? 엄청 엄청 이쁜데 크. 그죠? 나 오늘 그 교복 입었으니까 좀 청순한 메이크업 하는 거야. 뽀구미님 사진이랑 실물이랑 왜 달라요? 이런 씨발아, 왜 뭔가 말투 킹받네? 어때? 나 오늘 좀 청순한 학생 스트.
구미야 얼굴 갈렸어.
어? 이건 기분이 나쁘다. 언니 주둥이 오빠 좋아하냐고요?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야. 어.
뽀구미 뚱땡이.
너네 이렇게 잼민이 같이 놀릴래? 어? 뽀구미님 예뻐요.
그래도 해 같으면 디저트는 편하게 먹어야 된다고 화가 안 하시고 디저트 드시고 하다 사주시는 것도 감사했을 것 같은데 화가 나고 드셔주시는.
구라임 존나 못생김. 뽀구미 똥땡이. 뽀구미 못생김. 뽀구미 주둥이 좋아. 너네 이렇게 놀릴래 진짜? 격 떨어지게? 어?
요새 잼민이들 얼마나 돈이 많은데.
진짜? 걔네 다 어디서 돈이 그렇게 나오는 거야? 족발 이거나.
뽀꾸미 예뻐요 구라예요 뽀구미 뚱땡이
너무 귀여워.
아, 여방
언니 으어.
못생김 뽀구미 남자.
이런다고 나. 이 새끼 너 직장인이잖아.
어머니 너무 좋아. 언니 유튜브 몇 살까지 친구 팬이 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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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
나이 먹고 왜 그래? 아! 아, 진짜 미안한데 있잖아. 잼통령 막 이런 말 있잖아. 아, 근데 뭐 그럴 수 있어. 생각을 해봐. 도네이션 하는 애들이 진짜 잼민이일 확률보다 직장인일 확률이 많단 말이야. 근데 이 직장인들이 나이 처먹고서 뽀구미 똥땡이! 언니, 언니, 언니! 뽀구미 못생김! 뽀구미 점 이으면 북두칠성 됨? 뽀구미 언니! 이 하니까 사람들이 다 잼민인 줄 알았잖아. 니네를 다 잼민이라 알고 있다니까?
환불해주세요.
아! 진짜 짜증나, 진짜! 아, 잼민이들 진짜!
언니 훈녀생정 좋아. 언니 싸이월드 1000 맺어줘. 언니 버디버디 채팅 왜 안 읽어?
아유, 이씨.
언니 메이트온 왜 상태 자리 비움이야?
야! 너 나이 많아 보여.
언니 나 주니어 네이버 동물농장 아이디 빌려.
어. 훈녀생정 싸이월드 버디버디 너 지금 몇 살이야? 너 30대지?
버디버디까지 하는 건 최소 30살인데? 잼민이인 척 하지 마. 알겠어? 저 패고 싶으니까 그냥.
안녕하세요.
들 아시나요?
자, 도네이션을 이따위로 하니까 잼민이 방송 소리 듣잖아.
네.
오랑우탄.
저 이거 지인인데 저 패고 싶네. 이 새끼 내 동생이거든요?
오늘 진짜 그냥 디저트 먹고 싶어서 왔네 키키키키키.
나이 나보다 어린데 많이 깝치네? 나보다 나이 차이 좀 많이 나게 어린데. 절벽에서 밀고 싶네.
너가 귀여운가 보다. 지인분이 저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.
귀여운 사람한테 오랑우탄이라고 해요? 너네 뭐 귀여움을 잘못 배웠어? 어디 가서 배웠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?
여기서 배웠는데 귀여운 거 오랑우탄.
응.
눈이 너무 이뻐서 조금 남은 취향 마냥 똘똘 말아 쥐어짜서 쓰레기통에 꾸기꾸기 접어서 던져버리고 싶다.
다 친구 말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호연 나만 그렇게 할 수 있어요? 미안해, 구미야? 아, 왜 갑자기 지 혼자 진지해서 사과하고 저 말을 하고 있어?
그거 몇 인분이야 근데?
1인분이요.
야.
이거 슬림 청포도 에이드인가? 암튼 슬림이라고 들어가 있는 음료는 다 다이어트용이야.
슬림이긴 한데 존나게 큰 슬림이네.
아니, 그니까 양을 보라는 게 아니라.
홍주름님 다른 거는 슬림이 아닌 것 같은데요.
저요?
구미야 그만 좀 먹어 다이어트 한다며.
아니, 씨발! 내가 협찬이라고 몇 번을 쳐말해. 내가 먹고 싶어서 먹어! 먹고 싶어서 먹어요. <laughs> 맛있다. <laughs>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아, 나 오늘 근데 운동 갔다 왔어!
돼지 같은 놈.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아니야, 이 새끼들아. 날 진짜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.
돼지 같은 놈.
안녕하세요.
아, 진짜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아, 별로 안 먹었어.
돼지 같은 놈.
마카롱 하나 이거 두 입 먹었어. 그냥 이게 많으니까 니들이 그래 보이는 거야. 착시현상이에요.
오늘은 말이야, 슬픈 소식을 전하게 됐다. 여기 계시는 드림에서 친구가 없다고 말이야.
저 친구 진짜 많아요. 니들보다 많아요.
난 친구 구미밖에 없는데 맨날 구미가 친구 없다고 놀려서 슬픔.
근데 그건 진짜 마음 아픈데? 내가 얘를 친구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친구는 맨날 나한테 야, 너 친구 없잖아! 이렇게 놀려. 그럼 내가 마음 아파. 미안. 근데 넌 내 친구가 아니야. 감사합니다, 1,000원은. 일단 여러분, 저 이제 쉬러 갈래요.
디저트 먹지도 않았는데.
배불러. 아까 밥 먹었어. 진짜로 먹고 가는구나. 어쨌든 디저트 맛있다. 디저트 날먹하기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.
맛있는 거 많이 먹고 다이어트 많이 해, 구미야.
나 이제 쉴래. 사람이 아니야. 아니 이거 빨리 처먹으면 진짜 살쪄, 이 새끼야. 아, 나 이거 짜증나. 하지마. 안 먹어, 안 먹어.
아니, 10,000원은 고마운데, 안 돼. 야, 빨리 먹어야 진짜 살쪄서 그래! 아니, 나 디저트 먹으려고 방송 켰는데 이거 허겁지겁 먹으면 안 되잖아. 나 방송 끄고 나 이거 영화 보면서 먹어야 돼요. 아, 영화 보면서 먹으려고 많이 시켰단 말이야. 쟤한테 침 뱉었어요. 아니, 30,000원으로 보내면! 아, 그래도 안 먹어요. 아, 이거 아껴놨다가 먹으려고 나 지금 큰맘 먹고 100% 샀단 말이야. 아, 집에서 계속 먹으려고 휴방날 샀잖아. 진정하세요.
언니 귀엽다고 해.
그래도 먹방인데 뒷먹방은 논란의 여지가 있으니까 몇 시간 걸리더라도 앞에서 다 먹는 게 어때?
뭘 뒷먹방. 아니, 뒷광고도 아니고 뒷먹방은.
휴방 때려치고 일찍 찾아와준 구미공주님 thank you.
그래, 이렇게 생각해주면 나도 고맙고 니네도 좋은 거잖아. 원래 나 오늘 휴방날인데.
아, 그러셨어요?
아, 이 새끼들 오늘 왜 이래?
가 다 똑같네 히키키키키키.
오, 그러셨어요?
와, 진짜 짜증나네, 오늘 도네이션. 나한테 왜 그래, 너네.
여서 많이 드셔도 너무너무 예뻐요.
아, 감사합니다. 10,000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, 씨, 감사하다고! 새끼들 진짜!